포장재로 사용된 종이와 스티로폼, 플라스틱이 사용된 후 쉽게 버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포장재에 대한 비판은 새로운 것이 아니며 따라서 이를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 대체하려는 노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주택가에서는 추석 선물용 종이 상자가 쌓여 있고 사용된 천 가방과 스티로폼이 함께 놓여 있습니다. 이들 포장재는 종종 코팅이 되어 있거나 테이프와 같은 이물질이 붙어 있어 재활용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한 농산물 포장재 제조업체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코팅을 제거한 친환경 과일 상자를 개발했습니다. 이 회사는 과일을 스티로폼 대신 골판지로 감싸고 재활용 종이로 만든 상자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비록 디자인이 다소 투박해 보이지만 분리배출이 용이하고 외부 충격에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시즌 동안 이 회사는 5만 세트 이상의 상자를 판매했습니다. 또한 한 대형 마트는 2년 전부터 소고기 선물 세트 포장에 종이 상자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수 제작된 종이 완충제는 열과 차가운 공기의 유입을 차단해주며 앞으로는 종이 상자를 한우뿐만 아니라 다른 축산물과 냉장 품목에도 확대 적용할 계획입니다. 환경 친화적인 소비 문화가 확산됨에 따라 소비자들은 불필요한 포장을 줄이고 실용적인 포장 옵션을 찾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과 쓰레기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선물 포장도 더 간소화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추석 연휴 동안 발생한 쓰레기 양은 전국적으로 19만 8천 톤에 달했으며 이는 2년 전보다 40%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